이쪽 면. 그러니까 내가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치냐를 자꾸 익혀야지. 똑같은 데만 치면은 똑같은 것밖에 못 친단 말이야. 에이, 자, 하나, 에이, 아이, 둘, 셋, 둘, 셋, 셋. 와, 나이스. 자, 또 잘하고 계셔요. 자, 둘, 셋, 둘, 셋. 치고 가만히 있지 말라니까. 자, 본인이 쳐놓고 왜 계속 이렇게 보고 있냐고. 자, 쳐놓고 움직이라니까, 발을 계속. 그게 핵심이야, 이게. 쳐놓고 정지해 있지 말아요. 자, 또 가요. 자, 출발. 자, 하나 쳤어. 자, 발 움직여. 그렇지. 자, 또 하나 쳤어. 발 움직여. 또 하나 쳐서 발을 빨리 움직여. 발을. 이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, 자, 좌우로 이렇게 차란 말이야, 이거를. 다닥. 그지? 지면을. 바닥 지면을 차. 오케이. 자. 하나 치고 오는 공을 받아야 돼. 그래야지 내가 동작이 빨라진단 말이야. 자, 스트로크 대 발리는, 자, 빨리 움직여서, 또, 발 움직여서, 자, 또, 발 움직여서, 됐어요. 또, 발 움직여서, 그렇지. 자, 그것만 움직여도 동작이 빨라지잖아. 그지? 아, 잘했어요. 자, 또, 발 움직여. 자, 또 발 움직여. 됐어. 에이, 또 발 움직여. 에이, 됐어. 또 발 움직여. 봐봐. 에이, 갖다 넣어. 자, 그것도 이렇게 쳤잖아. 그냥 가. 이렇게 가서 툭 건드리면 되잖아. 자, 이렇게 가. 툭 건드리면 돼. 가. 그럼 건드려, 그냥. 그지? 내가 억지로 안 쳐도 되는데 자꾸 억지로 치잖아. 자, 가요. 에이, 에이, 툭 건드려. 됐어. 자, 또. 오케이. 자. 자, 또 준비. 자, 에이, 오케이. 자, 하나. 자, 쳐놓고 발 움직이라니까. 쳐놓고 발 움직여. 자, 발 움직여. 또. 에이, 또 발 움직여. 에이, 아, 발 움직여. <laughs> 그 다음에 들어. 자, 가, 놔. 그치? 자, 들어. 몸이 가라고, 몸이. 몸이 가. 그건 놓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. 근데 뭐 한다? 안 가고 얘만 가지고 자꾸 뭘 하려 하잖아. 이게 바쁘다며, 이게. 에? 자, 이제 또 가까이 와봐.
자, 그 뒤에 서요. 자, 한 발 더 뒤에. 자, 가요. 자, 포 하나, 백 하나 준대. 나한테 보내. 자, 준비. 자, 몸 돌아. 자, 투. 자, 몸 돌아서 보내라니까. 자, 정확히 갖다 대. 태 맞잖아, 태. 그러니까 그거를 직선이, 면을 보고 가야 되는데, 틱, 틱, 올려버리잖아. 계속 얘기가. 이게 기초라니까, 기초. 자, 또 준비. 자, 와서, 다다다, 두껍게 맞춰, 두껍게. 자, 포. 두껍게 갖다 대. 그렇지. 그지? 자, 또, 포. 두껍게 밀어. 그렇지. 이 정도의 힘이 있어야 되지. 그래, 지금은 내 발이 갔잖아. 내 몸통이 다 가잖아, 이렇게. 엉덩이 안 빠졌잖아. 엉덩이 빠지면 힘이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모든 공은 어떻게든 간에 내 발이 가서 해야 된다. 자, 출발. 자, 하나, 오케이. 자, 둘. 자, 둘, 오케이. 자, 몸쪽. 자, 몸쪽 돌아, 몸쪽. 더 빨리 돌아. 자, 또 몸쪽. 자, 이걸 못 한단 말이야. 자, 가, 따라가, 따라가라고. 늦단 말이야, 그게. 자, 다시 사이드 빠지는 거. 자, 출발 빨리 따라가. 자, 예측만 하면 다 가잖아. 그지? 또 예측만 하면 다 간단 말이야. 그걸 못 간단 말이야, 현실은. 현실은 안 간단 말이야. 자, 출발. 자, 이거 다 쳤잖아. 별거 아니라면 이게 단데. 단지 공이 길고 빠르고 차이점이야. 자, 이제 또 백. 자, 백. 자, 백. 자, 크로스를 밟아. 공간이 좁잖아. 공간이 좁잖아. 자, 힘들면 얘기해. 그만하면 되니까. 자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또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또 하나, 둘, 셋. 내 발이 다 갔잖아. 그지? 다 갔는데 힘이 없어. 공에 힘이 없잖아. 그지? 그 순간적으로 좀 밀어봐란 말이야, 공을. 자, 가요. 공을 밀어. 그래, 쑥 밀어. 그렇지. 나한테로, 나한테로. 자, 천천히 쑥 밀어. 그래, 공이 이래 세지잖아. 자, 그 가는 방향으로 그래 밀어. 그럼 이래 되잖아. 근데 왜 이건 안 되냐. 자, 이제 다시 그 위치로 가. 아, 저 가라니까. 자, 똑같은 요령인데, 이리로 가. 선 뒤에. 똑같은 요령인데 얘가 빠르단 말이야. 여기서 이래 이래 해주니까 충분히 여유가 있잖아. 본인이 다 제압이 돼. 여기서는 이 속도를 내가 제압을 하라면 몸을 빨리 더 해서. 자, 그 차이야. 자, 출발. 자, 갖다 넣어. 그렇지. 됐어. 자, 그걸 빨리 준비하라, 마. 빨리. 자, 치고, 땅 쳐서 발 움직여. 자, 또 치고 발, 확 다가섰잖아. 이제 그런 걸 증감을 하란 말이야, 내 공이. 금방 얘기했잖아. 몸쪽, 바깥쪽 다 줬잖아. 가까이 와서 다 친단 말이야. 예측하니까. 이제 예측을 하라고, 본인이.
자, 가요. 자, 계속 반복 숙달이야. 그렇지? 자, 또 따라가. 한 손으로 가면 안 돼. 한 손으로. 가서 한 손으로, 자, 한 손 갔잖아. 그 동시에 놔, 이렇게. 이렇게 치니까 힘이 들잖아. 가, 따라가. 그지? 한 손을 가되, 얘 팔을 어깨를 집어 넣어야 된단 말이야. 자, 에이, 에이, 엉덩이 빠졌어. 그냥 와, 그냥. 못 쳐도 그냥 오라고, 몸이. 몸이 오는 훈련하라, 몸이 오는 훈련. 자, 다시 요 앞에 와요. 자, 또 가운데 서요. 자, 가운데 서. 공 눌러요. 자, 공 눌러 와서 눌러. 오케이. 더 빨리 와서 눌러. 더 빨리 와서. 예. 그러라고 이제 하는 거야. 자, 가, 따라가. 그지? 자꾸 치려고 엉덩이에 빠지잖아. 자, 요거만 하고 맞출게. 됐어. 이제 그 날아온 공간을 내가 가서, 자, 이제 공 잘 누르는 거 잘한단 말이야. 그건 실제로 치는 건 이런 못한단 말이야. 그렇지. 지금은 누르니까 간단하잖아. 자, 발이 되잖아. 근데 치려면 얘가 주도가 되니까 자꾸 뭘 치려니까 내 발이 안 간단 말이야. 자, 10개 남아서 10개만 하고 마치기. 자, 하나, 에이, 자, 또 둘, 에이, 자, 또 셋, 에이, 자, 또 넷, 에이, 잘했어. 자, 다섯, 에이. 자, 이렇게 내 몸을 이렇게 만들어 말이야. 내 발이 가서. 자, 이게 내 자세야, 자세. 다른 게 자세가 아닌 거고, 이게 자세란 말이야. 그지? 자, 가면서 떨고서, 가면서 떨고서 놓고 그냥 갖다 대잖아. 자, 가면서 놓고 떨고서 갖다 대요. 두 손. 자, 가면서 놓으면서 갖다 대요. 그렇지. 자, 또, 가면서 놓으면서 떨구고. 자, 라스트. 자, 가면서 놓으면서 떨구고. 그렇지. 자, 또, 가면서 놓으면서 떨구고. 되잖아. 자, 고생했어요.